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월입니다. 오늘은 어 최근 그 큰 이슈가 됐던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 그리고 이 삼 인방 전에 이슈가 됐던 필룩스, 한국파마, 골드퍼시픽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전반적인 기술적인 분석을 좀 하면서 이런 테마, 이 세 가지 종목들이 뭐 형제 이런 식으로 묶여서 동일한 과정으로 움직이고 대장주가 있고 그리고 이를 추종하는 다른 종목들이 있으면서 어떻게 이 주가가 관리가 되고 나중에 이 종목이 소멸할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가 결국에는 한국파마, 필룩스, 골드퍼시픽의 전철을 그대로 밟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런 테마주, 특히 세 개의 종목이 어떤 특정 테마로 인해서 묶여서 쌍으로 움직일 때 그 종목들 중에 대장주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뭐 결국 상한가가 많이 간 게 대장주긴 하지만 결국 그 전에 좀 시세를 봐도 그 부분을 우리가 미리 좀 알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시세가 다 분출된 이후에 지금 뭐 따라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직까지 물려 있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전을 목표로 매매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데 물리신 분들 보면 결국에는 본전만 와라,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을 하다가 본전이 오면 또 팔고 똑같은 매매 습관을 가지고 다음에도 급등주에 들어가서 또 물리거든요. 그래서 또 그 주식도 본전이나 약간의 이익만 되면 또 팔고 또 살았다, 이런 식으로 그 주식을 하는 습관이 계속 나쁘게 결정이 돼서 나중에도 계속 수익을 못 내고 이런 급등주들을 따라다니다가 어, 한 번 먹을 때 한 오백만 원 먹고 잘못 물리면 천만 원씩 물려서 몇 달간 고생을 하고 이런 일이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영상을 한번 보시고 내가 이렇게 어떤 급등 나가는 종목, 이 조정봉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잘못해서 물렸다 싶었을 때는 적절한 구간에 좀 물을 타서 빨리, 최대한 빨리 빠져나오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고 손실을 좀 최소화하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지, 이런 급등 종목을 좋아하시면서 손절을 주저하고 그러면은 결코 계속 장기적으로 이익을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항상 좀 머릿속에 염두를 두시면서 투자를 하시고, 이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 보시면 지금 시세가 다 죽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왜 제가 왜 차트를 멀티 차트를 네 개를 켰냐, 이 이화전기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화전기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이 옆에도 이화전기입니다. 근데 이화전기를 필룩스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필룩스로 바꾸고, 필룩스는 좀 진행이 된 상태니까 주가를 좀 이전으로 돌리고요.
육십일선 부근 반등이 나온 부분, 이 정도까지 돌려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화전기 차트랑 필룩스 차트랑 보시기 어떠신가요? 똑같죠? 이 이화전기 차트 뭐 고점 찍고 지금 완전히 밀려서 이십일선 깨고 이십일선 깨고 다시 대반등 나오고 다시 밀리고, 지금 아직 밀리진 않았죠. 이화전기는. 필룩스는 밀려서 결국 주가가 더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이 이후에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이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이 이화전기도 비슷한 모양을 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차트를 뭐 그냥 눈으로 보셔도 이 앞에 한번 상승하는 봉이 나오고 급등을 하고, 이아이디도 마찬가지죠. 이아이디도 앞쪽에 이런 상승이 나오고 했다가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네 개 보면은 테마가 같은 건가 착각이 들 정도예요. 테마는 같죠. 이거는 인도에서 한국파마, 필룩스, 골드퍼시픽은 인도에서 임상실험을 해서 뭐 얘기가 있었고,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는 러시아에서 생산하는 그 스푸트니크, 그래서 이수앱지스도 같은 테마로 묶이긴 하는데, 일단 이 삼인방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트론이 대장이고 그 다음에 이아이디, 그 다음에 이화전기 순이거든요. 그래서 이화전기, 그러니까 필룩스가 이 대장이었고, 그럼 이화전기는 뭐랑 비교해야 되냐? 골드퍼시픽이랑 비교를 해야죠. 골드퍼시픽. 골드퍼시픽이랑 비교를 해보면 골드퍼시픽 차트도 거의 비슷해요. 골드퍼시픽은 이십일선 한번 깨고 아예 넘지를 못하고 밀렸습니다. 그러면 보면 어? 이십일선을 깨고 넘지도 못하고 밀리는 주식이 여기 있네요. 아직 이아이디. 그럼 골드퍼시픽이 이아이디랑 쌍이네요. 이십일선을 깨지 못하고 밀리는, 이화전기는 이십일선을 깼다가 다시 돌파를 했죠. 그러면은 이화전기랑 쌍을 이루는 게 말씀드린 대로 필룩스겠네요. 필룩스는 이십일선 다시 돌파하고 밀렸죠. 그리고 이화전기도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밀리고, 그리고 필룩스는 유상증자 관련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화전기는 어떤 뉴스가 나왔죠? 무상감자 소식이 나왔죠. 그래서 이 필룩스랑 이화전기랑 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주가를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패턴이 항상 일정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화전기랑 필룩스가 짝이고, 그래서 이화전기도 필룩스 흐름으로 갈 수가 있다. 그럼 우리가 물렸다면 지금 이걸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이십일선을 돌파했다가 다시 밀렸죠. 그리고, 그리고 다시 이십일선을 넘지 못하고 계속 주가가 흐르다가 한 번 더 이십일선을 좀 올라타서 강한 시세를 분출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든 나와야 돼요. 오십 퍼센트는 줄여야 돼요. 그래서 이화전기도 결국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삼백 원을 못 넘을 걸로 보이거든요. 이게 기술적으로 특별한 회사의 어떤 호재가 나오면서 오른다고 하면은 그때는 당연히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냥 특별한 움직임 없이 하루 뻥 아침부터 띄운다면은 그때 물량을 무조건 줄이셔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화전기랑 필룩스는 쌍이니까 끝났고요. 그럼 이아이디, 이아이디랑 쌍은 골드퍼시픽이죠. 골드퍼시픽 이십일선도 못 놓고 밀렸어요. 그러면 이아이디도 마찬가지로 골드퍼시픽 딱 보면 옆에 이렇게 큰 산이 있습니다. 어, 그럼 이아이디도 있나? 보면 있죠. 멀리 안 가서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한번 해먹고 갔다가 지금 다시 똑같아요. 골드퍼시픽이랑. 그래서 이아이디도 그럼 골드퍼시픽을 따라가겠냐? 그거는 뭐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일단 확률적으로 패턴만 말씀드리는 거고, 결국 이십일선을 넘지 못하고 골드퍼시픽은 완전 소멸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결국 이아이디도 이십일선을 넘는 시도가 나오거나 이 근처 사백오십 원 위가 올라온다고 하면은 일단은 정리를 하고 어떤 새로운 구체적인 공시나 호재 소식이 아니라면은 오백 원, 사백오십 원 위로 좀 올라오기를 기도를 하고 있다가 올라오면 좀 정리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아이디랑 골드퍼시픽이 한 쌍이 돼서 사라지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트론이죠. 이트론은 한국파마입니다. 자, 한국파마를 놓고 보면 이게 대장이죠. 이트론이 러시아 대장, 한국파마가 인도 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두 종목이 사라졌기 때문에 한국파마랑 이트론만 놓고 보면 뭐 이런 상한가 가고 큰 봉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패턴적으로만 보시면 되고, 여기서 지금 하루 쉬고 다음날 이 이트론은 이십오 퍼센트 갖다 급락을 했어요. 그리고 한국파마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시작해서 사 퍼센트까지만 올라갔다가 내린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 이트론이 더 시세가 센 부분이죠. 근데 한국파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상한가를 쳤고 이트론은 하나, 둘, 셋, 넷, 네 번만 쳤습니다. 네 번 쳤으니까 다음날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릴 힘이 있었던 거고, 한국파마는 다섯 번이나 쳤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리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입니다. 결국 뭐 하한가 근처, 이건 하한가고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런 뭐 상승 패턴이 나왔고 이십일선을 깨고 반등이 나왔죠. 한국파마는 마지막 거래가 터질 때 이 위쪽에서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십일선까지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깨졌죠. 그래서 이트론도 좀 깼다가 다시 반등을 했고, 한국파마는 이십일선을 지키는 모습인데 결과적으로 지금 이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십일선을 다시 지지하면서 옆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국 주가가 한국파마는 칠만 오천 원 넘어서는 모습을 꼭 봐야 되고, 이 이트론 같은 경우는 팔백육십오 원 이상 종가로 마감을 해야 이 차 상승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바이오처럼 다시 한번 날아가기를 원한다. 현대바이오는 상한가를 이날 치고 이날도 십팔 퍼센트 이날 상한가를 쳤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하루 쉬고 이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후에 똑같이 밀렸지만 현대바이오는 십일선을 갭으로 깨버렸어요. 십일선에서 한번 조정이 나왔죠. 한국파마도 십일선에서 한번 좀 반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더 힘이 약해진 부분이 있고, 그래서 현대바이오로 다시 돌아와서 이 천 원대 이상, 그러니까 현대바이오는 바로 급락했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이 매물대를 한번 테스트를 하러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지금 없죠. 그러니까 이트론도 그런 부분이 나와줘야 추가적으로 갈 수 있다. 그 부분은 팔백육십오 원 위에서 좀 주가가 움직여야 된다는 말이고, 단기적으로 지금 팔백 원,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 이 라인대가 오면은, 어, 좀 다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아래로 좀 밀릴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하셔서 물량을 이 위에서는 좀 줄이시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 한번 깨고 좀 오랜 시간 횡보를 했는데, 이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간에 회사에서 어떤 이 임상 실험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계획을 좀 공개를 하고 언론에 빨리빨리 얘기를 하고 절차 같은 걸 얘기를 해서 주가가 좀 탄력이 붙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십일선을 깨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 새로운 또 주가 상승에 대한 탄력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대바이오처럼 가려면은 결국 현대바이오를 보시면은 이 고점 대비 한 사십칠 퍼센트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 퍼센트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하방 경직성이 나오면서 새로운 어떤 펀더멘탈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해야 되는데, 한국파마 같은 거는 뭐 인도 그쪽 관련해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그리고 결국 지분 투자를 직접적으로 한다고 하면서 좀 다시 좀 반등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 그 이후에는 지금 특별한 소식이 없이 이트론이 한국파마의 방향을 갈지 아니면은, 어, 현대바이오의 방향을 갈지 그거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테마가 묶인 것들, 그러니까 이트론이 결국 동일한 테마로 상승을 하려면 이아이디랑 이화전기 같이 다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같이 다 상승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쉽지 않다. 이렇게 해서 한번 바람이 불 때 같이 한번 크게 올라갔던 종목들이 옆으로 계속 흐르면서 각 종목별로 이제 산발적으로 십 퍼센트 내외에 상승이 나올 때 좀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삼형제로 해서 이 마지막 거의 이제 바이오 테마 올해 마지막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이제 백신 관련해 가지고 이런 테마들이 작년부터 계속 활개를 치고, 차라리 이런 종목을 하시려면 이렇게 양봉이 계속 나올 때 보면서 어 들어가서 조금이라도 먹고 나와야지, 이렇게 조정받을 때 사면 큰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양봉 나오는 날, 이 몸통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지금 이십 퍼센트, 종가 십삼 퍼센트, 이날도 뭐 저가 고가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날 말고 양봉이 나오는 날, 그럼 어떻게 양봉이 나오는 날, 음봉이 나오는 날을 아냐. 이날도 장중에는 양봉이었을 텐데. 근데 보통 이런 양봉 나왔을 때는 안 들어가요. 그냥 관심 종목만 넣어두고 이게 그대로 말아 올려서 상한가를 가면 와, 이 주식 또 갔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 구경식으로. 왜냐면은 주가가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근데 좀 빠지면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빠지면 슬슬 관심이 갑니다. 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어, 그래? 상한가 계속 가던데 좀 사볼까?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그래? 한 백만 원만 사볼까? 자기가 천만 원 있는데 백만 원만 들어가요. 처음에는 자기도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한다 생각하고. 근데 백만 원을 집어넣는 순간 완전 물리는 겁니다. 백만 원을 집어넣었어요. 구백만 원이 지금 있죠. 현금이 있든지 다른 종목이 있든지. 근데 계속 빠집니다. 그럼 사람 심리가 백만 원 넣었다가 한 이, 삼 퍼센트 빠지면은 손절을 하고 나오면 되는데, 그게 이제 조금 미리 던져보고 방향성이 좋으면 추가적으로 더 수량을 태워서 먹어야 되는데 반대로예요. 쭉 빠져요. 어, 이거 생각보다 오늘 너무 많이 빠지는데 한 백만 원만 넣어볼까? 백만 원 넣었어요. 근데 반등이 나왔어. 그럼 또 홀랑 팔아먹어요. 근데 백만 원을 넣었는데 다시 더 빠져. 그러면은 나는 아직 구백만 원이 있거든요. 물 타면은 뭐 백만 원씩 한 두세 번 물 타면 평단가 계속 낮추기 때문에 금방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물 타다 보면 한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천만 원 다 들어가 있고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자기가 처음 산 백만 원 산 가격은 여기에요. 백만 원 산 가격은. 근데 이런 데서 빠진다고 이제 물을 타다 보면 평단이 여기입니다. 어, 쭉 빠졌다가 반등을 하죠. 그러면은 평단이 거의 다 왔어. 아, 여기서 좀 많이 좀 물 탈 걸. 그랬으면 본전에 청산하고 나왔을 텐데 목표가 본전이 됩니다. 근데 이 가격이 안 오죠. 그럼 다시 빠집니다. 그러면 사람 심리가 어, 여기서 물 탔으면 빠져나왔을 텐데 여기 더 빠져? 여기 좋아. 다른 돈까지 가져다가 넣어요. 그러니까 백만 원을 넣은 게 차라리 더 리스크가 큰 거죠. 차라리 여기서 천만 원을 넣고 빠졌을 때 아, 이게 아닌가 보다. 손절. 그럼 쭉 빠집니다. 어, 손절 잘했다. 다시 반등 나도 내 손절 가격 와요. 그러면은 아, 그냥 갖고 있을 걸 괜히 손절했네. 그리고 날라가면 그냥 기회 한 번 잃는 거예요. 근데 이 잘못 백만 원 샀다가 아래서 계속 매일매일 좀 싸다고 저가 매수, 그러니까 가격이 싸면 쉽게 손이 가는 그 성격을 고쳐야 됩니다. 내가 산 가격보다 올라야 자꾸 더 추가적으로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돼요. 근데 그래서 대부분 이런 급등락하는 종목들은 물량을 빨리 태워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익절하고, 아니다 싶으면 빨리 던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계속 물을 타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물을 타다 보면 지금 평단이 이 정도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게 뭐 지금 오늘 하루짜리 봉이지만 그냥 일봉이나 아니면은 뭐 육십 분 봉 이렇게 큰 틀에서 본다고 봤을 때 칠백십 원에 백만 원 샀는데 어느 순간 평단가가 육백구십 원이고 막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내일 칠백 원이 안 오면 못 던집니다. 내일 만약에 와서 또 급등하면 좀 불안해서 조금만 먹고 나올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매매하시는 거는 좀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고, 결국 이트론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좀 올라가면서 뭐 쌍봉 형태의 모습 천 원까지는 다시 대반등이 나왔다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도 있죠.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그렇게 쉽지 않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주식이 위로 가려면은 결국 좀 강한 시세, 양봉, 양봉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또 음봉, 양봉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이제 이 가격대를 좀 안 보여주는 모습으로 올라가야지, 또 쭉 빠지면서 밑꼬리 달리고 쭉 빠지면서 밑꼬리 달리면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십일선을 깨면은 더 주가가 무거워지고, 한번 이십일선을 깨면은 이 삼성제약처럼 굉장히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선을 깨는 게. 그래서 이 이십일선을 깨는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결국 이 동전 주식이다 보니까 이 육백 원대, 칠백 원대 거래량도 어마어마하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 또 강하게 상한가를 치고 튀어나간다고 해도 이상한 그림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런 종목들을 거래할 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백만 원 들어가는 건 좋지만 추가적으로 물타기는 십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하시는 게, 이런 급등락 종목은 하루에도 이십 퍼센트 갔다가 뭐 보합으로도 끝나고 마이너스 뭐 칠, 팔 퍼센트 갔다가 또 상한가도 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큰 종목들을 한번 들어갔으면 만약에 내 방향대로 안 가고 나는 손절은 절대 못하는 성격이다 하면은 항상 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가 났을 때만 추가적으로 물을 타시고, 또 마이너스 거기서 십 퍼센트가 나면 또 일정 부분 투자하시고, 반등했을 때는 미련 두지 말고 이익 실현하고 나오고, 이런 전략으로 매매를 해야지, 사자마자 이 퍼센트 빠졌다고 또 좀 사고 좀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크게 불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앞으로도 조심을 해야 되고, 이 앞에 들어가서 드신 분들은 또 이 맛을 못 잊어가지고 이런 종목만 찾아다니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 돈 일, 이천만 원 가지고 하거나 뭐 거래 규모가 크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포스코나 삼성전자 들고 있어가지고 주식으로 큰 돈 벌기 어렵거든요. 장기 투자 아닌 개념으로는. 그래서 이런 주식을 따라 사시고 뭐 급등 테마주 좋아하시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너무 상승을 하면은 그 종목을 그냥 없애버리셔야 돼요. 눈에 계속 밟히거든요. 계속 뭐 내가 안 살 때는 계속 상한가 가는데 내가 사면 그때부터 빠지더라 하는 분들, 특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상한가 세네 번 친 종목들은 그냥 관심 종목 삭제하셔야 돼요. 나중에 아마 지나서 다시 보시면 다 제자리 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아니면 처음 상한가 치거나 다음날 좀 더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 그런 걸 따라 들어가서 매매를 하시고 당일 좀 거래량 급등하는 거, 이런 종목을 따라가셔야지, 한번 시세 나고 거래량 터진 종목, 그런 종목을 쫓아다니면은 크게 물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저처럼 아예 급등한 종목들이 한 고점 대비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빠진 다음에 뭐 낚시꾼 매매 방식으로 아래쪽에 그냥 가격 대놔서 뭐 손절 물량이나 아니면 신용 물량, 그 다음에 과대낙폭에 따른 어떤 투매 현상 나올 때 그 반발 물량 잡아가지고 그냥 편하게 이익을 나는 그런 식의 매매 방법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일 년 내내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은 부지기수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종목들 나중에 설거지 패턴 나올 때 그 아래서 조금만 받아 먹어도 짭짤합니다. 그래서 그런 매매 방법은 지난번부터 계속 설명드리고 있고, 결국 그래서 오늘 이런 뭐 이트론, 이화전기, 그 다음에 이아이디 같은 종목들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이런 종목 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